나 위에 있는 레인저랑 법사 카운터
밑에 뭐 하나 있어. 밑에 rogue인가? 저주 걸려있어.
아, 아 맞아 맞아.
아, warlock이구나.
rogue랑 warlock이랑 같이 싸우고 있어. 아 이거 좀 어, 뭐 뭐가 안 되나?
나 warlock 볼게. Warlock 일 대일 중. Warlock 컷, warlock 컷, warlock 컷.
법사 세대 법사 세대 법사 세대 법사 세대.
nice nice.
법사 법사 법사
법사 다운 법사 다운 법사 다운 법사 다운.
나 한시에서 warlock 컷.
어 warlock 봐주러 가죠. Warlock 봐주러 가죠.
아, 간주. 아, 야, 야, warlock 잡았어, warlock 잡았어.
내가 무조건 도와줄게.
어, last야, last.
레인저 컷.
Nice.
음
몇 시요?
해도 될 듯.
야, 여기 한 파티인데?
지, 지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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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단 바바컷.
아,
살아 살아 살아.
아, 못 자르긴 해.
아 진짜 족같다 그냥.
어, 성래야.
아 살려줘 제발. 제발 살려줘.
아 막아 막아 막아. 어.
아, 나 서지.
아, 씨발. 어, 이거 안 죽어? 성래?
나 서지 오십 거임?
나 풀피. 세컨는 없어. 아, 이건 뭐냐? 그냥 빠질 수 있겠어? 뒤로 죽였나?
아, 성래랑 나 같이 죽었다.
바다는 나한테 있어. 피독 좀 까였고 얘네 지금 크게 힐해야 돼 한번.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상황 좋아 상황 좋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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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뒤에 미니 뒤에 뭐. 야, 이거 클레 혼자야. 이 새끼 뭐야?
클레 X.
확인.
클레 슬로우. 나 딜각 프리다. 얘네 매미 존나 쳐놨는데?
천천히 갈자.
아, 야, 바, 바, 바로 바,
바바꺼 바바 바닥 바닥.
얘네 문 열 데도 없다.
바로 바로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얘 가렸다. 나이스. 문 부술 수 있나? 아, 어차피 그냥 가면.
음.
아, 이거 얘 누가 하는 거 좋아.
파이터 레인저. 봐봐, 나한테 다 지른다.
다 보이나?
나 여기서 해보고 싶어.
어, 나 그쪽 갈게. 나왔어.
깡치기 안 하는 거 같아.
얘 피 좀 많이 갈렸다. 레인저 해도 안 돼. 레인저 개피인데.
이거는 조금 애매할 수도.
아, 서지? 서지하고 아, 그쪽 한번 피 하면서 살짝 푸시해볼래요? 안 되나?
잠깐만.
나 서지하고 바로 오른쪽으로 돌 거거든?
레인저랑 파이트 있어서 애매해.
거의 아예 안 돼요 그러면? 그럼 탈출하는 거밖에 답 없어 지금 안 하면. 몰라요.
지금 일단 미는 중.
일단 내 앞에 봐봐.
장갑은 못해.
봐봐 개피.
파이터. 그 파이터 그쪽으로 간다.
봐봐 개피. 차건도 빠졌어. 레인저 내 앞에. 다 내 앞에 있어.
응, 가봐야 돼.
봐봐 개피야.
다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뭐야, 저 클리가 있는데? 어너, 어너더 있어, 어너더.
확인.
그 바바 그쪽으로 간다. 빠질 수 있나? 나 일단 뒤쪽으로 가고 있긴 한데 계단 쪽으로 가고 있어.
근데 탈출. 아, 진짜 죽었다 이거.
아.
레인저 짤이야, 레인저 짤이야.
아, 진짜.
아, 이거 어너더가 있어가지고.
도망가려고 해요 이거. 개피인데 개피야 다. 나 다 빨렸어. 바바 죽었다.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바바가 가지고 도망간 것 같은데.
일단 고. 스킬, 스킬 먼저, 스킬 먼저, 스킬 먼저.
더 조심 더 조심 더 조심.
얘 아니야. 아, 씨발.
아, 깝다 진짜.
피를 마시죠 그냥. 피를 마시자.
아,
이만 뒤에 문.
아, 여기서 안 되나?
어나더야, 어나더. 아, 바바가 없었어.
아, 클레이 얘네 개. 아.
바바가 안 갖고 있었어. 하, 아쉽네.
이놈 맛있게 빨고 있네 개새끼들.
아, 빨 거 다 빤 거 같은데.
어, 그럼 안, 안 빨릴 것 같아.
어, 안 빨렸다, 안 빨렸다! 레전드. 실화야? 장난해?
레전드, 레전드. 근데 내, 내 거는 빨렸어. 내 거는 빨렸어.
이거 그냥 나갈까? 어떻게 할까?
나한테.
어, 근데 뭐야 얘?
내 거 그럼 버리고 그 구석에다가 버리고 오던가, 니마.
잠깐만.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중앙에 살리는 데 있음. 이거 땅으로.
얘, 얘네가 두 명이 끝인가?
버리고 가자.
어, 끝이야, 끝. 이제 윈들 하나 빠졌어.
어? 왼쪽에 왼쪽에 뭐야?
두 개째 빠졌음.
왼쪽에 두 명.
나 일로 가도 되냐? 나?
어, 내 앞에 레인저. 레인저 석공 아무것도 장전 못했어.
왼쪽에 드루이드랑 파이터인데 빠진다.
레인저 석공 해도 안 돼. 이거 레인저 장전해야 돼. 몹도 어그로 끌려있고. 나이스. 레인저 집중 공격할 수 있나?
몰라. 안 죽을 것 같아. 하나 죽었고. 어, 잠깐만. 이건 아니지. 어, 파이터 반피.
파이터 죽었어. 파이터 죽었어. 다 죽은 것 같아. 다 죽은 것 같아. 소설 안 돼, 너. 파이터 내가 막아줄 테니까 소설하고 소설 개피.
어.
파이터 혼자, 파이터 혼자. 바드, 바바드라, 바바드라.
어, 나한테 봐봐.
걔 딸피야 봐봐.
아, 그래?
터져한대 너.
파이터 개피.
봐봐 돌아간다. 봐봐 X 한 대. 봐봐 X 두 대.
아, 나 죽는다, 이거.
아 죽였어 죽였어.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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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나이스.
봐봐 딸피가 아닌데?
카카카카.
바반 왜 떨어졌냐, 근데.
무장인데?
캠 좋은데?
워록 워록 바바 성래.
오케이.
유장 좋아 보여.
매일 걸어.
여기 중보스 방. 나 이거 왼쪽으로 열어줄 수 있긴 한데.
아, 진입했어.
나 왼쪽 열어줄게, 그냥.
성례 정면에 보이고.
봐봐, 일단 내 앞에.
오케이, 오케이.
봐봐, 내 앞에. 계속 보여.
워록한데 워록한데.
레인저 석공 하나 빠지고.
나 워럭 볼게.
워록 워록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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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록 눌렀어 눌렀어. 워록필이야?
나 레인저한테 있어.
나 워록 마무리할게.
확인. 레인저 아무것도 못해, 지금. 봐봐 와줄게, 봐봐 와줄게.
워록 컷이고
빠져봐.
바필. 바바컷, 바바컷.
나이스.
레인저는?
레인저는 완전 빠졌어. 나 여기서 모닥 밟게. 그리고 얘네가
어, 저 아, 앞에 못 터지는 거 아니야?
아 제발 진짜 씨발 와 존나 세다 성래 씨발. 얘네 쌀 삶은데 조심해라.
파이터, 어, 파이터야.
어
빠져도 돼.
파이터, 뭐 하나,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baiting해도 돼.
파이터를 봐봐. 성례.
왔다 왔다 왔다. 야 아니 데미지 뭐야 씨발.
파이터 컷.
파이터인데 파이터 파이터.
성례 조심, 성례 조심.
잡았어 잡았어.
피 감을게.
응응. 그래 내 앞에 있어. 걱정 하덜덜이야.
아니 두 개 순식간에 빠지네.
소서러 나 밀 수가 없어.
어나더
비메 우리가 어 비메 나 비메 쪽에 나 죽었고 비메 쪽에 그 로그 하나 보였음. 무장 로그.
로그 워록이야. 매일 워록.
소서러 죽었나?
아.
아, 살아있네. 아, 아니구나.
소 소스라 죽었어. 얘네 어나더가 죽인 것 같아.
워록 안 돼.
아, 오케이.
어나더 워록이랑 로그 봤다.
어 맞아.
쟤야 쟤야.
워록 워록 로그 한 대씩. 그리고 라스트 하나 윈들 레인저. 윈들 레인저.
파이터 필요한데.
워록 해도 안 돼. 이거 안 되나? 제발.
아, 죽었어!
됐다
죽었어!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됐다 됐다.
이 대 이 대 이 대 이.
윈들 레인저 석공 하나 빠지고 로그 내 앞에 보여.
오케이.
윈들 하나 더 빠지고.
로고 보이지?
어 다 보여 다 보여.
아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헤이스트 좀 좋긴 할게.
테스트 줄게.
레인저 피통 갈았는데. 나 안다 이건 안 돼.
아 비메 빨렸나?
아, 이러면 나 이거 모다풀 좀 해야겠는데?
우리가 비행 빠르지 않아? 법사가?
아 안 안 빨았어. 아무도 안 빨았어.
아 진짜로? 퍼킹 노잼 브라.
야 이 전설 모성 뭐냐? 아니 유니크 모성 뭐냐 얘? 소스로? 너 얼마 안 하나?
신기하긴 하네.
그제서야 이 파이터의 무장들과 동급이 될 듯.
근데 고마피가 없어.
아 맞네. 씨발.
그제서야 이제 링 한 칠천 원 정도 되는. 고마피도 없어?
어, 야.
야야!
아 잠깐만. 이노 빠질 수 있어?
어, G, G컷, G컷.
아 저 죽었다 저거.
로그랑 워록이다. 워록 시각.
아 아니다.
워록 컷.
오로카 오로카? 라스트 로그 라스트 로그.
라스트 로그.
이게 뭐노?
나 찔려도 간다.
어, 가 가 가 가. 문 부숴. 그쪽 얘가 온 쪽 아니거든?
얘 계속 달린다.
목 살아있다.
아, 문 열려있다.
아니네?
가비 여기까지.
나 이거 못 가, 이제.
음, 이건 안 돼.
어.
좋은데.
맞습니다.
에임 좋아야 되는 건데 억까 뭐지?
아니 그니까 뭐 총 쏜다고. 아니 억간 적 없는데 왜 그러지? 이 피해망상이 심해. 이, 이 뭐냐 개사기침 유저들.
봐봐. 그냥 오른쪽 제가 갈게요.
아 하나 하나 안 보여. 하나 안 보여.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확인.
좀 살짝 갈았음 살짝 갈았음. 어 법사 법사 집어.
그거 아, 아, 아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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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집어 집어.
파이터 일 파이터 일 파이터 일 가능함. 간포 있을게요. 해봐요.
얘 멜트. 나 빠진다.
저지 저지 저지.
어.
봐봐 저지.
계속 계속 쏴 계속 쏴. 내가 파이터 막아줄게.
파이터 적방.
파이터 파이터 막아줄게.
파이터 잼.
이거 우리 좀 와림 우리 갈림.
그거 하이 굿.
야 매미 써보실? 매미 써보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보임.
괜찮아.
킬 안 막을게. 장난한데. 얘 무격이다.
어, 안 맞아. 개피야.
라스트.
아 앉아야 돼요.
오케이.
푸볼만 남았잖아요.
음.
지금 약간 그때 느낌인데?
일단 파이터 한 대 맞춰놨거든요. 근데 기스도 안 나긴 했을 거예요.
아, 아씨.
아니, 자, 언론, 언론.
오케이.
아,
어, 아, やばい. 아, sorry, sorry, sorry.
와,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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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파이터를 줘볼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흘렸어, 흘려, 한번 흘렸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바브, maybe, maybe, maybe 바브로.
나 바드 마무리할게. 바바, 바바 마무리할게. 바바 죽은 것 같은데? 안 죽어?
나 돌렸어.
나 파이터 일 대일 중.
うまい。ディーツー、ナイス。おお、ディーツー、ナイス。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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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키트 꼬았어, 키트 꼬았어. 오십 퍼센트.
お、ナイス、ナイス、 dead, dead, fighter dead.
어, 오케이, 오케이. 파이터 컷, 파이터 컷, 파이터 컷.
어, 나이스, 나이스,
ディー ツー
Last 아니야?
나이스.
아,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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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carry, carry, carry. Last one.
어, 라스트.
아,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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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디 투 kill now.
천천히, 천천히. 나, 나 가는 중, 가는 중. 나 왔어요?
오.
막내밖에 없어, 내가. 아, nice, nice.
어, 나이스. 아, sorry, sorry, my bad.
와, nice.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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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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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와.
워록
워록?
왼쪽에 바드.
워록 레인저.
워록한데?
바드 레인저.
와드 워록 레인저.
잠깐 나와볼래?
그냥 윈들 장전 할게 그냥.
어, 벅, 세 대, 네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아, 진입.
아, 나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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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바로 바로 갈게, 바로 갈게. 살짝 늦어.
바로 잡았나? 받아 없어졌어.
아, 나 피가. 바드 시... 레인저 정방.
레인저.
레인저 컷, 레인저 컷, 레인저 컷.
레인저 컷, 레인저 컷, 레인저 컷, 레인저 컷. 아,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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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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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
아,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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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바드 컷, 바드 컷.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카카카카카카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피, 피 채울게, 피 채울게.
어, 우리 힐하자, 힐하자, 힐하자. 돈 많거든?
아, 캐리.
나 이거 창 들고 정리할게.
너무 잘했다.
좀 걸리는데? 아니, 좀 많이 걸리는데?
콜로세움에 있을지도.
난 안 걸려. 문 열었다. 내 앞에 법사?
문 열었잖아.
확인. 법사. 음, 나머지 안 보이는데?
뭔 짓거리야?
하볼 세 개 뺐어. 하볼 네 개 뺐어. 하볼 다섯 개 뺐어.
아, 이게 안 맞아?
나 괜찮은 거 맞냐?
한, 법사 한 대, 법사 한 대 맞춰놨어.
아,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윈들 장전.
어, 나 힐.
왼쪽에 두 명. 어, 로그랑 봐봐, 로그 봐봐.
하나 뭔지 몰라.
왼쪽 오른쪽 다 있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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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에 로그 있고 왼쪽에 봐봐.
형 올라와.
의시 하나 빠졌다.
오케이. 내가 들어가 볼게.
아마 피, 피 감을 텐데? 법사.
어, 바, 바로, 바로, 바로 왼쪽 있어.
전망? 뭐야?
아, 이거 너무 입구가 좁다 이거.
응.
어, 얘네 들어오면 좋긴 한데.
봐봐 머리 안 돼.
그쪽 쓰, 각 쓰고 있어봐요. 나 돌아볼게 한번.
응.
오케이.
봐봐 머리 안 돼.
그 로그 로그 보이면 말 좀 해줘.
어. 봐봐 머리 두 대야. 지금 리타상.
어.
인비?
나 한번 해볼까?
인비로 오른쪽으로 갔다. 법사.
어, 법사 오른쪽.
로고 계속 안 보이고. 빠진 것 같은데 이러면?
아, 로그 안 보인다.
빠졌거든.
로고 안 보인다.
나 왼쪽으로 가봐. 왼쪽에 커니시티다.
로우 원신?
로고 로고.
로그 보여?
한 대.
로그 럽처다.
봐봐 한 대. 나 살짝 빠진다. 온다 온다 이러면 키트 꼽을 시간 없어.
어, 그냥, 그냥, 그냥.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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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로그 계속 보여.
나 키트.
로고 컷 로고 컷.
어. 바바, 바바 오른쪽. 내 쪽, 바바 내 쪽.
나 법사 일 대일.
레인저 앞에 바바리안 있고.
법사컷 법사컷 법사컷. 라스트야.
바바한테 더. 라스트.
바바슬로우. 바바 낭래. 아킬 빠졌고. 죽었어.
주?
나이스.
로그의 서리 봐봐라.
이건 도망치는 게 맞아. 빼.
돌풍은 쐈어야지.
빼는 게 맞아. 아, 스커스롯이잖아요.
머리 맞긴 했는데.
스로 끝나지 않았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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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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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지 부서지 부서지.
혼자 살 수 있나?
몰라. 진짜 몰라. 뭐야, 워록이 또 더 있어 내 앞에. 이 새끼 뭐야?
뭐야 왜 싸우고 있어 씨발. 도망쳐. 아 이거 매미로 부서지는구나.
반대편에도 있다.
아 씨발. 얘 덤포 없어?
있어 있어. 어 사라졌.
아 씨발.
오오.
와, 하나다가 몇 등이야?
조 조졌는데 이거.
레인저.
어?
뭐하냐 얘?
어라?
어 가봤는데?
어라?
물 죽였는데?
어라? 어라 이게 무슨 일이지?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내려가. 위로 올라와서 내려가. 문 닫아. 문 열어.
나 타야 할 것 같아 이거.
활 쏘는 거 뭐야? 활이 박혔는데 여기?
키트 키트.
우리 아까 그 드루이드야.
그냥 얘 채로 태워버려.
어? 어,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인비 쓰면 돼. 매미?
뭔 매미여 이.
이겼다.
<laughs> 존나 웃기네.
이 법사만 죽어라 판 사람한테 훈수를 두고 있네.
너 탈포 열고 오자.
아니야.
임마 해야 돼.
오로 오로.
탈포 탈포 열고 와, 탈포 열고 와. 뭐, 뭘 하지 말고.
아니 아니 어차피 열다가 죽어 내가.
탈포 탈포 탈포
따라온다.
아 잡았는데 뭐 템을 먹지도 못하네.
야, 좆됐다.
개 잘했는데.
히드라 깔리게. 와, 히드라 안 깔았어. 다행이다.
아, 이걸 히드라를 안 깔아?
아 뭐야 얘는!
와, 씨발.
야 얘네 뭐야, 얘네 핵이네.
말도 안 된다.
핵 아니야?
말도 안 된다.
야 얘네 핵이네.
이건 이에스피다 진짜.
아, 얘, 얘네는 진짜 핵이다. 기다리고 있네.
말도 안 된다. 바로 함성 지르면서 달려오는 거 봐. 앞에 뭐가 있을 줄 알고.
데스캠 데스캠.
그니까.
그래. 난 난 안 되지. 저 사람이 데스캠잖아.